제주도 일 년 살아보기 봄 두 번째 삼월과 사월. 안녕하세요. 화양연화입니다. 날씨가 좋으면 집 앞에서 관탈도가 보입니다. 제주 본섬과 추자도 사이에 있고 제주도 설화에도 나오는 섬입니다. 제주도로 유배온 많은 관리들이 이 섬을 지나가면 머리에 썼던 관을 벗고 임금님에게 절을 했다고 해서 관탈이라 불렀다고 합니다. 죄수지만 관리복을 입도록 배려를 했다가 관탈도를 지나면서 죄수복으로 갈아입도록 했다는 그런 섬이랍니다. 평소에는 잘 안 보이고 맑은 날 어쩌다 보입니다. 밤에는 고기 잡는 어선들 불빛이 환합니다. 이제 애월 한담마을에 유채꽃 보러 가볼까요? 애월은 제주도에서 유명한 곳이라 여행 가면 다들 들러가는 곳이지요. 장한철 산책로가 유명합니다. 길을 만든 이의 이름을 딴 길이랍니다. 바닷가 산책로를 따라 걸어 내려가면 뱃놀이를 할 수 있는 보트 선착장이 있습니다. 삼월의 제주는 마을과 들에는 온통 유채꽃이 피어 꽃물결입니다. 고양이 한 마리가 일광욕을 즐기고 있어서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해안 동태를 관찰하고 경계를 감시하는 역할을 하던 봉수의 기능을 하던 애월연대도 둘러봅니다. 산책은 반나절만 하고 집으로 돌아와 밥을 먹고 쉽니다. 다음은 절물휴양림으로 갑니다. 산책로가 굉장히 잘 돼 있는 곳이더라고요.
피톤치드 마-, 마시면서 산책을 천천히 하면은 그냥 힐링되는 곳이죠. 저기 샘물 유래, 유래가 있던데 다 잊어버렸습니다. <laughs> 찾아보세요. <laughs> 인터넷으로. 들판에 꽃이 굉장히 많죠. 저게 노루귀랑 어, 바닥에 완전히 그냥 가득 피었더라고요. 생이 소리 질 길이라는 말이죠. 산책로가 쭉 가면서 되어 있습니다. 아직 이른 봄이라 색은 푸르지가 않죠. 자, 다음에 이동하는 길에 말목장이 있어서 잠시 놀다가 갑니다. 다음에는 제주 돌문화공원, 제주 돌박물관에 들어봅니다. 여기 굉장히 좋더라고요. 제주 여행하시는 분 꼭 여기 둘러보라고 추천하고 싶습니다. 경치도 너무 좋고요. 천천히 산책하면서 괴석, 괴목 보는데 아주 좋더라고요. 시간 넉넉히 가지고 둘러보면 좋습니다. 안에 박물관 시설도 잘 돼 있고요. 볼만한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공부도 많이 되고요. 여기는 괴석을 쭉 전시해 놨죠. 어머니의 방이라고 그림자가 보면은 꼭 어머니가 애기 안고 있는 것 같죠. 제주도 화산석인데요. 갤러리도 있어서 갤러리 안에도 둘러보고, 여기는 괴목이에요. 괴목이 어, 재미있는 형상들로 되어 있는 것을 이렇게 다듬어서 전시해 놨더라고요.
옆에 사삼공원도 있으니까 여기, 여기 둘러보고 거기 둘러보고 어, 가까운데 또 휴양림도 있고 이러니까 하루 잡아서 한 세 군데 둘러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설문대 할망의 아들 오백장군이 어머니의 죽음을 통곡하며 바위로 굳었다는 전설이 있답니다. 설문대 할망은 제주도를 지은 그 여신이라고 하나 할까요? 그렇죠? 거대한 돌이 정말 멋있었어요. 여기는 오백장군 석상이랍니다. 하루방 오백 개가 쭉 가면서 서 있어요. 설문대 할망이 빠져 죽었다는 죽솥을 상징한 연못입니다. 입석도 있고요. 저기 날 따뜻할 때 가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추울 때 가서 마른 억새가 보이, 억새 갈대가 보이는데 봄에 가면은, 봄 조금 늦어서 가면은 여름이나 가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탐라삼신 양씨 고시부씨 벽랑국 세 공주를 아내로 맞이하고 살거처를 정하기 위해 쏘았던 화살이 꽂혔던 돌이래요. 이 탑들은 재현을 해놓은 것 같더라고요. 진짜 그 탑이 아니고. 회천동 석불은 그 얼굴 표정이 진짜 재밌어요. 아이 얼굴 같기도 하고 석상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오랜 세월에 이끼를 덮어쓰고 꼭 머리 같죠? 동물 모양의 석상들도 많이 있고 가족인지 부족회의를 하는 건지 가운데 여의주 같은 돌을 놓고 둘러앉았어요. 구멍 뚫린 화산석을 전시해놨는데 멋있죠? 항아리도 굉장히 많았어요. 깨진 항아리를 꾸며놓은 사진이 있었는데 특이하더라고요. 다음날 제주의 숨은 비경 삼십일 곳 중 하나인 사려니 숲길을 찾아갑니다. 비자림로를 시작으로 물찻 오름과 사려니 오름을 거쳐가는 삼나무가 우거진 숲그림, 숲길입니다. 사려니는 신성한 숲 혹은 실 따위를 흩어지지 않게 동그랗게 포개어 감다라는 뜻이라네요. 비가 부슬부슬 내렸으나 우산을 쓰지 않고도 걸을 수 있는 날씨였습니다. 촉촉한 이른 봄비가 내렸어요. 도종환 시 사려니 숲길이라는 어, 시비가 있었는데 시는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천천히 한번 읽어보세요. 이른 봄이라 숲이 푸르지 않았으나 공기가 정말 맑았습니다. 비가 와서 안경에 빗방울이 맺혀 있어요. <laughs> 머리도 젖었죠? 조릿대가 많고 까마귀가 정말 많았습니다. 특히 저기, 저기서 까마귀를 한참 쳐다봤는데 한 오십 마리, 백 마리는 되는 것 같더라고요. 완전 집단으로 모여서 날아다니고 그러더라고요. 저 나무에 바위에 까마귀가 많이 앉아 있었어요. 막 몇십 마리가 몰려 날아다니는데 장관이더라고요. 저기가 천미천이라는 곳인데요. 어, 한라산 해발 천사백 미터 어우오름 일원에서 발원하여 길게 제주도에서 가장 긴 강이래, 강이, 강이 아니고 천이죠. 물도 맑고 공기도 맑고 정말 좋았습니다. 지난 이천이 년 유네스코가 지정한 제주 생물권 보전지역이기도 합니다.
이거는 복수초죠. 시를 하나 읽어볼까요? 유채꽃은 환하다. 종일 밭일 나간 엄마가 차려놓고 간 밥상. 부시시 낮잠 깨어 들춰본 그것은 엄마의 땀냄새처럼 시큰한 김치 한 사발과 누런 꽁보리밥 한 양푼. 노숫가락으로 양푼 바닥을 긁으며 고픈 배를 채우다가 미처 씹지도 못한 밥 입에 물고 서러움과 외로움에 울음이 터지면 곤히 자던 동생도 따라 잠 깨어 영문도 모르고 같이 울었다. 하루 종일 적막한 산골짝도 한동안 쩡쩡 같이 울었다. 꽁보리밥 금세 흙이 졌는데 엄마는 늦도록 돌아오지 않고 어린 나와 내 동생 개울가 가재와 놀다 지치면 진달래꽃도 따먹고 찔레순도 따먹고 세상은 온통 노랗게 떠서 빙빙 도는데 그것이 유채꽃 때문인 줄 알았다. 한참 더 자라 어른이 되어 유채꽃 탓 아니란 걸 알게 되었다. 낮잠에서 깨어나 먹던 식은 밥처럼 가끔 사는 것이 불현듯 서러울 때 바람에 흔들리는 유채꽃 앞에 서면 세상은 환한 꽃밭이라고 주문을 외웠다. 어릴 적 유치원 나이쯤 됐을 때 겪었던 이야기를 어, 써봤습니다. 여기는 월대천인데요. 제가 살던 동네 벚꽃이 피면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여기 강물에 고기가 얼마나 많이 사는지 고기 반 물 반일 정도로 가만히 서서 보면은 고기가 바글바글해요. 여기는 바다로 바로 들어가기 전에 민물이죠. 팽나무와 벚꽃나무가 굉장히 고목이 큽니다. 그래서 꽃이 만발을 해요. 여기는 우리 집 근처에 동네 산책을 나가서 걸어다니면서 찍은 사진입니다. 어, 서사라 문화거리 축제는 시내 중심에서 이런 저, 축제가 나는데요. 시내 한가운데 벚꽃나무가 굉장히 볼만합니다. 여기는 공항에서 나오는 외곽지대 벚꽃이고요. 어, 그 다음에 박음지 오름이라는 데를 갔어요. 제주도 방언으로 박지를 박음이라고 부르는데 오름의 형상이 박지 닮았다 하여 박음지라 그러고요. 어, 제주도 방언으로 바구니라는 뜻도 있대요. 바구니를 비가 많이 오는데 바구니 엎어놓은 만큼의 그 봉우리만 남아있더라, 뭐 이런 얘기가 있대요. 여기는 대전향교고요. 그 다음에 월영사인데 월영사를 거쳐서 이렇게 절을 도는 코스가 있는가 보더라고요. 박음지 오름 남동쪽 기슭에 있어요. 들어간 입구의 벚꽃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여기는 종에 새겨진 조각인데 제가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이거는 절 입구에 있는 부도탑 같아요. 이거는 저희 마을에서 좀 떨어진, 떨어져 또 가까운 데예요. 어, 김상헌 독립투사 무덤도 있고 그 기록을 해놓은 장소인데 김해 김씨 묘도 있어요. 탑, 탑도 있고요. 제주 항쟁 때 어, 선봉대장이었대요. 김상헌이라는 분이. 여기는 김해 김씨 외도 문중묘원인데 여기 한번 가볼만 해요. 제주도 가시면은 봄에 벚꽃 필 때 정말 아름답습니다. 저 여기서 한 세 시간 놀았어요. 너무 아름다워서. <laughs> 동백과 벚꽃과 그냥 가만히 앉아 있어도 좋은 곳이에요. 독립투사 투쟁기도 읽고 꽃도 구경하고요. 봄에는 꽃이 많이 피죠. 꽃 구경만 해도 봄 내내 돌아다닐 수 있어요. 여기 다 마을 근처에 산책 다니면서 찍은 꽃들이에요. 민들레 밭이죠. 이거는 도로가에 시에서 심어놓은 가자니아고요. 여기는 바닷가 산책하다가 찍은 꽃입니다. 여름덩굴이 그냥 땅에 저러고 가지를 뻗고 있더라고요. 나무를 타고 올라갈 데가 없으니까. 여기도 산책, 마을 근처 산책 다니다가 찍은 곳이고요. 여기는 송악인데 꼭 강아지 모양이죠. 신기해서 찍었어요. 제주도는 돌담 틈에 저런 송악이 굉장히 많아요. 꿩이 날아오르죠. 제가 걸어가니까 놀라서 날아오르더라고요. 마을 근처에도 저렇게 꿩이 막 날아다녀요. 여기 또 우리, 우리 마을 근처에 산책 다니다가 찍은 사진이에요. 유채꽃이 정말 많이 피어 있더라고요. 눈이 부신 노랑입니다. 여기는 밀이더라고요. 가까이 가서 보니까 밀밭이고 여기는 보리밭이에요. 여기는 우리 외도, 외도동 저기 천 옆에 보리밭이 있어요. 가을에는 또 노랗게 물들어 진짜 이뻐요. 해질녘의 풍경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마을 근처만 돌아다녀도 이렇게 아름다워요.
석양 모습 이쁘죠? 저 건물은 절이에요. 비행기가 바로 지붕 위로 날아가는 것 같이 보이죠? 그리고 제주도에는 양배추밭이 굉장히 많아요. 브로콜리밭, 양배추밭. 양배추밭에 봄맞이 꽃이 하얗게 피었더라고요. 요거는 브로콜리 꽃입니다. 이거는 선인장 열매가 빨갛게 맺혀 있죠? 요거는 선로즈, 송엽국보다 조금 작은 꽃이에요. 담쟁이 이쁘죠? 요거는 멀꿀이라고 하는 꽃인데 향기도 좋고 꽃이 굉장히 이뻐요. 가까이 가서 보면은. 여기는 감귤밭. 홍가시나무 요즘 가로수를 많이 심죠. 철쭉도 일찍 핀 철쭉이 몽우리를 품고 있고요. 이거는 지나가다가 가게 앞에 철쭉이 이뻐서 찍었습니다. 아, 튤립이요. <laughs> 라일락도 요즘은 일찍 펴요. 옛날에는 오월에 피었는데 요즘은 뭐 삼월 말이면 펴요. 우리 집에 왜 왔니? 이쁘죠? 저기가 펜션이나 뭐 민박 같은 데지 싶어요. 저랑 말이죠. 여기는 저희 집 앞인데요. 저희 집 베란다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날씨 좋으면 저렇게 자전거 타고 다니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는 집 옆에 해안 산책로에 산책로 옆에 앞에 이렇게 카페가, 이쁜 카페가 많이 있어요. 낚시하는 분들도 많고. 안개 낀 날이에요. 안개 끼면 앞이 잘 안 보여요. 바다도 저렇게 앞이 안 보여요. 저기 한 오십 미터 앞인데도 파도 칠 때는 또 엄청나게 저렇게 무섭게 쳐요. 바닷가 나가서 저기 작은 꽃게도, 새끼 꽃게도 잡고 고등도 줍고 고등 주워서 죽도 끓여 먹고 그랬어요. 여기는 도두항입니다. 아들하고 갔어요. 여기 맛있는 물회집이 있다고 해서 가서 또 한 바퀴 돌았습니다.
해녀식당이라고 직접 음, 잡아와서 저렇게 하는데 굉장히 맛있었어요. 좀 유명한 집이라네요. 아, 봄에 주로 여행이나 산책을 많이 다녀서 시리즈로 나누어서 어, 올리겠습니다. 사월, 오월 편, 편 다음에 올리고요. 제주도 일 년 살아보기 여행 시리즈는 계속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